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. 오늘 할 주제는 심리편이고요. 심리편에서도 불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시합에서는 누구나 실수를 하고 최고의 플레이만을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. 부정적인 생각은 또 다른 부정적인 생각으로 낳게 됩니다. 이러한 생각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는데 방해가 됩니다. 경기 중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면 빠르게 그 부정적인 생각을 멈춰야 합니다. 스포츠를 관람하다 보면 우리는 종종 선수분들이 심호흡을 한다거나 혹은 자신에게 주문을 걸듯 중얼중얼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어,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는 부정적인 생각 멈춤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만의, 자신만의 고유의 부정적인 생각 멈춤 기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자신의 인격과 본성을 공격을 하거나 무시를 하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나 자신에게 야, 이 바보야 라고 말하는 것들인데요. 남들도 자기 자신한테, 남들도 자기한테 공격을 하지 않는데 자기 자신이 자신한테 공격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입니다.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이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기준 세 가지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나의 통제 범위 안에 있는가입니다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은 내가 통제하면 되지만 내가 통제하지 못한 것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면 더더욱 부정적인 생각이 빠지기 쉽습니다. 예를 들어 날씨 같은 경우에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두 번째로는 논리적으로 합당한가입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논리적인지 비논리적인지를 잘 생각을 해야 합니다. 세 번째로는 내용이 긍정적인가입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부정적인지 긍정적인지를 잘 생각을 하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노력해야 합니다. 네, 오늘은 불안에서도 부정적인 생각을 어떻게 멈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, 불안 속에 있을 때 이러한 생각들을 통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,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고요. 오늘은 불안에 대해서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